존경하는 교직원 여러분, 코로나십구 예방과 방역으로 모두가 힘들었던 신축년을 뒤로하고 용맹함과 강인함, 성취의 상징인 검은 호랑이의 해 임인년이 열렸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긴 터널 같은 힘겨운 시기에도 언제나 한결같은 모습으로 병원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주신 교직원 여러분을 성원하며 감사의 말씀과 함께 새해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우리 병원에서도 크고 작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병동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 상황에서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신속하게 선제 대응을 해주셨고 적극적인 대처와 방역 조치 등으로 지혜를 모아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했습니다. 각종 정부 평가에서도 우리 병원의 우수성을 입증했습니다. 위암, 유방암 등 적정성 평가에서 연속 일 등급을 받아 중증질환에 강한 병원임을 입증하였으며 만성 폐쇄성 폐질환, 정신건강 입원 영역, 약제급여, 관상동맥 우회술 적정성 평가에서도 연속 일 등급을 받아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병원임을 입증받는 한 해였습니다. 이러한 좋은 결과는 모든 교직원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해 주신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이어 이천이십일 년에도 끝날 줄 모르는 코로나십구와 사투하느라 어려운 상황에도 구성원 모두 각자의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주셨기에 상급종합병원의 위상을 유지할 수 있었고 연구중심병원으로 발전하는 과정도 훌륭하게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개원 오십 주년을 맞이하는 해입니다. 헌신의 오십 년, 도약의 백 년이라는 슬로건을 바탕으로 새 병원을 건축하고자 합니다. 다학제 협진 체제를 적용한 통합의료 시스템의 환자 중심 편의 공간과 디지털 진료 프로세스로 고객들이 편안하고 쾌적한 의료 환경에서 전문적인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믿음 가는 고객 중심 병원을 만들기 위하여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합시다. 우리 한양대학교 병원이 걸어온 오십 년의 저력을 바탕으로 백 년의 도약을 위해 최선을 다해 역량을 발휘한다면 반드시 큰 성과와 행운이 찾아오리라 확신합니다. 꿈의 크기만큼 도전할 세상의 크기도 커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함께 동고동락하며 갖고 온 우리의 자랑스러운 터전에서 무한 성장을 꿈꾸며 함께 나아갑시다. 교직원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에도 교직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에도 소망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